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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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안녕 친구들, 현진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오늘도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 말씀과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성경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준다고 하였죠? 네, 맞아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따라야 할 유일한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준다 했어요. 오늘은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생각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무슨 그림인가요? 네, 맞아요. 증인석에서 선서하고 있는 사람이죠. 여기 있는 증인에게는 중요한 역할이 있어요. 그 역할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보고 들은 것을 거짓 없이 말해야 하는 책임이 있어요. 만약 증인이 거짓을 말하면 그 한마디의 거짓말로 죄 없는 사람이 죄인이 되기도 하고 죄를 지은 사람이 풀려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증인은 재판장에서 자신이 보고 들은 것에 대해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하는 거예요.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마치 증인처럼 그분의 말씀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성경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늘 말씀을 볼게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성경은 우리로 믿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이지요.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쓰인 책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있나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나요? 혹시 많은 성경 지식을 배우려는 마음만은 있지는 않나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성경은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요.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하고 싶어요. 우리가 믿어야 하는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잘 말해주었어요. 오늘 말씀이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성경을 통해 알고 믿어야 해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과 함께 중요한 목적이 한 가지 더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이 그림이 무엇이죠? 네, 맞아요. 선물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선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생명이에요. 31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성경의 목적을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맞아요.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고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생명이 있는데 무슨 말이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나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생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생명은 더 이상 죄로 인한 아픔과 슬픔, 고통이 없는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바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성경은 바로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를 위한 중요한 선물이 들어있는 선물 상자와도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과 생명을 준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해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에게 가장 친한 친구가 있죠. 그 친구와 어떻게 친해졌나요? 여러분, 친구와 친해진 이유가 참 다양해요. 그렇죠? 그런데 친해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함께 놀고 대화하면서 그 친구를 알아갈수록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더 좋아지게 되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성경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성경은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 이야기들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될 거예요. 성경의 이야기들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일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바로 나를 향한, 그리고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 이야기 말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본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하려는 죄인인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다는 이 복음은 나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그렇기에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는 사랑의 이야기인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사랑해야 해요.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미션이 있어요. 그 미션은 무엇일까요? 신명기 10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우리에게 남겨진 미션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루하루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성경을 매일매일 읽어야 해요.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매일 시간을 정해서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해요. 아직 성경을 읽는 습관이 없으면 이제부터 시작해서 늦지 않게 매일 성경 읽기 시간을 정해서 그 약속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을 알고 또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중요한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성경을 읽기만 하고 끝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매일 반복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부담이 생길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포기하면 안 되겠죠. 부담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그렇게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나의 생명이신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조금씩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끝까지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두 가지 핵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성경은 생명을 얻는 믿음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야 할 길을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책이에요. 그림을 하나 보면서 설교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여러분, 여기 무슨 그림이 보이나요? 그래요. 바위에 구멍이 있는 그림이 보이죠. 이 구멍은 어떻게 생기게 되었을까요? 망치로 쳤을까요? 곡괭이로 찍었을까요? 아니요. 이 비밀은 아래 사자성어에 숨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수적석천이라는 사자 단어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사자성어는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물수, 물방울 적, 돌석, 그 다음에 뚫을 천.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물방울이 어떻게 바위를 뚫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모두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테지만 그 작은 물방울이 계속해서 한자리에 수도 없이 오랜 시간 같은 자리에 떨어지다 보면 바위를 구멍 낼 수 있을 만한 힘을 갖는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습관도 비슷해요. 처음엔 너무 어렵기도 하고 또 귀찮기도 하고 또 힘들기도 해요. 그러나 시간을 정해서 말씀을 꾸준히 읽다 보면 어느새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물방울이 한 방울이 오랜 시간 지속되면 큰 힘이 있듯이 오늘의 성경 읽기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꾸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제 예배를 마치면 한 주가 시작되죠. 나의 성경 읽는 작은 한 걸음을 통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리고 그 걸음을 통해 여러분이 학교와 가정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흘려보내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을 통해 믿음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